이천이십오 년 강남 전세시장, 그 중심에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있습니다. 이 면적은 실거주 수요가 가장 많은 국민평형이죠. 오늘은 이천 건이 넘는 실제 거래 데이터를 바탕으로 강남 팔십사 제곱미터 전세금의 진짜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강남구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전세 실거래 이천백오십육 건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평균 전세금은 구억 팔천만 원, 중간값은 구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부분의 거래가 구억 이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세요. 하늘색 막대는 실제 거래 건수를 의미하고 붉은 점선은 평균가, 초록 점선은 중간값을 나타냅니다. 거래가 가장 활발한 구간은 칠억에서 구억 사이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강남 전세시장의 심장입니다. 십억 이상 구간으로 갈수록 거래는 점점 줄어들죠. 이는 일부 고가 전세가 평균을 끌어올리는 전형적인 분포 형태입니다. 칠억 이하 구간은 주로 구축 아파트나 저층 단지 또는 역세권에서 조금 떨어진 지역입니다. 칠억에서 구억 구간은 입주 십 년 내외의 준신축 단지, 실거주 수요가 가장 많은 구간이죠. 구억에서 십이억 구간은 학군, 역세권, 신축 단지 중심이며 십이억 이상은 한강 조망이나 대단지, 프리미엄 아파트가 자리합니다. 이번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듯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강남 전세시장의 체온계입니다. 구억 이하 실수요 구간이 시장을 안정적으로 지탱하고 있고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팔십사 제곱미터 전세금은 평균 구억 팔천만 원, 중간값 구억 원, 그리고 거래의 중심은 칠억에서 구억 사이입니다. 데이터로 보는 진짜 전세시장. 다음에는 오십구 제곱미터 소형 평형대 전세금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강남의 전세지도 숫자로 읽는 리포트였습니다.